을 받은 날로부터 15일, 청약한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청약 철회가 가능하며 청약 민옥지 및 약관과 계약자 보관용 청약서 미수령, 약관의 주요 내용 미전달 시
보여?
응.
계약 성립일로부터 3개월 이내
마음에 들어?
응.
품질 보증 해지가 가능합니다.
응.
직업, 직무나 동호회 활동을 목적으로 전문 등반, 스카이다이빙 등의 행위를 하다 발생한
맛있어?
응.
사고는 보장하지 않으며 하나의 상해나 질병으로 180일 이내에 2회 이상 치료를 받은 경우 1회만 보장됩니다.
아, 아버지 차.
보험계약을 해지하고 다른 보험계약을 체결하면
아니야,
아니,
보험인수가 거절되거나 보험료 인상, 보장 내용이 달라질
할아버지 차.
아버지 차 지나가.
수 있습니다. 가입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응.
차서
참고하시기
다,
아버지.
모든 보험 상품의 청약은 최대 3만 원을 초과하지 않습니다.
다, 어, 삼촌 할아버지 차야.
응, 차서 아버지.
응. 맛있다. <laughs> 잉크.
이크
잉크 해주고. 잉크. <laughs> 최고 해주고, 최고.
최고.
어디 최고.
어디 최고.
많이 먹어. 엄마 이제 꺼도 돼?
응, 먹어.
아니, 꺼도 되냐고.
응, 먹었다.
동영상. 아니, 동영상 꺼도 되냐고.
아니야, 먹었다.
엄마 힘들다고.
이제 꺼도 돼.
아니야, 먹었다.
아니, 먹는 건 먹고 엄만 꺼도 돼?
응,
안 돼?
이제, 이제 꺼, 그만.
계속 찍어?
응, 응, 이거,
그만 찍자.
그만 찍어.
아, 엄마 팔 아파.
이거,
어디 최고 한 번 더 해줘, 그럼.
최고.
이쁜 짓.
아버지,
잉크.
이거,
또 어디 먹고?
오디가 최고예요. 해줘.
오늘 그 최고예요.
상황 전화의 유지.